이날은 사실 조금 자존심이 상했어요. 왜냐면 제가 다니는 곳에는 이렇게 파랑, 노랑, 초록 순서대로 물론 앞에 뒤에 더 많은 라벨이 있지만 이렇게 순서가 있고, 저는 보통 bouldering에서 파랑색은 그래도 쉽게 성공하는 편이에요. 그리고 노랑색은 bouldering에서는 잘 안 하고 오토 belay나 그런 belay에서만 하는데요. 이거는 좀 어려웠어요. 왜 어려웠냐면 되게 미끄러워요. 아니, 누가 이렇게 경사 있는 벽에다가 저렇게 미끄러지라고 hold를 저런 방향으로 배치를 한 거죠? 지금 의기소침해진 상태인데 업텐이에요. 그래도 블루 라벨이니까 내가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5번 정도 도전을 했던 것 같아요. 오른발이 너무 미끄러워가지고 오른발을 왼발 hold에다가 올려보았는데 와, 그래도 너무 미끄러웠어요. 이 정도면은 양손을 바깥쪽으로 잡은 상태에서 손과 팔 힘으로만 체중을 버텨야 할 것 같은데 와, 이거를 하긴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. 오늘의 교훈은 라벨 색깔만 보고 덤비지 말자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